자, 다음 얘기로 넘어갑니다. 본격화된 수박들의 여론전, 이재명을 끌어내려라. 호남 출신 지도자로 바꾸자. 자, 이 얘기가 뭐냐? 자, 이 얘기가 제가 오늘 참 심각하게 제가 좀 준비한 겁니다. 이 얘기를 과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또 제가 이 얘기를 해서 괜한 또 분란을 일으킨 게 아닌가 걱정이 됩니다. 네. 자, 이게 댓글창에서 누가 어떤 분이 물 한 잔 마시고 하시라고 <laughs> 해서 물 한 잔 마십니다. 예. 참 근데 속이 타네요. 자, <clears throat> 제가 두 번째로 준비한 얘기는요. 본격화된 수박들의 여론전, 이재명을 끌어내려라. 근데 참 이 얘기가 무슨 얘긴고 하니요. 우리가 보통 수박이라고 말하는 그런 국회의원들, 정치인들이 있죠. 이 수박이라고 말하는 정치인들이 한동안 좀 조용했어요. 한 한 달 정도, 아니야. 한 보름 정도 조용했나? 근데 최근 들어서 이 설훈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슬슬 행동을 개시하는 것 같죠. 지금 뭐 슬슬 좀 꿈지럭거리고 있습니다. 조응천도 꿈지럭거리고요. 예, 뭐 얼마 전에 김혜영도 한번 했었고. 자, 그런데 얘네들이 공개적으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외에 민주당 내에서 암약하면서 이재명을 끌어내려야 된다라고 바이럴 마케팅을 하는 자들이 벌써 돌아다니기 시작했다는 얘기입니다. 진짜 아주 은밀하지만 되게 치사하게 수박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민주당의 좀 진보 성향이 강한 개혁 성향의 인사를 만나서 뭐 이래저래 차 한잔을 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한탄을 하는 거예요. 지금 민주당의 국회의원이고 뭐 당직자고 간에 염불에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제밥에만 신경 쓰고 있다. 윤석열 정권하고 싸우는 데에는 그닥 관심이 없고 이재명이 언제쯤 물러날까? 이재명 물러나고 나면은 어떤 자리가 빌까? 그러면 그 자리는 누가 앉게 될까? 요런 생각만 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서 한탄을 해요. 지금이 그럴 때냐는 거야. 국민들은 윤석열과 싸우고 있는데 지들은 이재명을 이렇게 음해하는데 모든 관심이 다 가 있다라는 거야. 이게 수박들만 그런 게 아니고요. 수박이라고 생각이 안 되는 사람들도 은근히 자기들끼리 이 주판을 퉁기고 있다는 겁니다. 듣는데 기가 차더군요. 심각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 심각한 상황입니다. 예, 진짜로. 제가 누구라고 말씀은 제가 굳이 드리지 않겠는데, 현재 국회의원도 있고요. 전직 국회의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국회의원이 되지는 않았지만 공천을 받으려고 뛰어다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지금 어디야, 시의원들 이런 사람들은 뭐 시의원, 도의원들은 뭐 숱하게 많고요. 자, 그런 사람들이 은밀하게 되면서 야, 이제 이재명 좀 바꿔야 될 때 아니야. 끌어내린다는 얘기는 안 하고, 야, 이재명으로 이게 당이 계속 갈 수 있겠냐? 이런 식으로. 예, 말이 그래. 이재명으로 계속 갈 수 있겠냐? 안 될 것 같지 않냐 이제? 라는 얘기를 한다는 거야. 그러면서 뭐라 그런다? 지금 당장이야 이재명을 지키는데 나도 힘을 보탤 거야. 근데 언제까지 보태줘야 돼? 예. 아니지 않아? 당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아? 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이른바 수박 운운하는 그런 사람들은 물론이고요. 지금 뭐 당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이 사람도 수박이었어? 라는 사람들까지도 그런 말에 동참하고 있어요. 그래서 막 떠들고 다니면서 뭐라고 그러냐. 언제까지 이재명을 우리가 지켜줘야 하지? 이런 얘기를 한대. 그런 식으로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뒷담화를 까는 거지. 예, 그렇잖아요. 대놓고 욕을 하는 거는 그 누구 말 맞다나 역풍이 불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뒤에서 살금살금 뒷담화 까면서 아, 이재명 너무 부담스럽지 않아? 이제는 당에서 언제까지 이재명을 이렇게 지켜줘야 돼? 이재명이 당에 부담이 되고 있다. 당대표가 당에 부담이 되면 안 되는 거 아니니? 적당한 때 물러나야지 라는 얘기를 해. 마치 뒷담화 하듯이. 그리고 그게 마치 점점 점점 대세가 돼가는 것처럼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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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만들어요.
심지어는 누구도 나랑 비슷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예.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뭐 김남국이나 박주민이나 김용민처럼 누가 봐도 개혁적인 이재명과 가까운 이런 의원들도 사실 속으로는 우리 말에 동의하고 있어 라는 거짓말까지도 지금 퍼뜨리고 다니더라고요. 잘 모르시죠. 일종의 바이럴 마케팅, 예, 뜬소문 작전, 말 만들기. 그래서 이런 게 계속되면요, 마치 이런 그 소문이, 헛소문이 여론의 전반 전체인 것 같은 그런 착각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가 그런 거예요. 야, 그런 얘기가 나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아니 이재명을 어떻게 바꿔? 얘 지금 대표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아니 그치, 8월 말에 대표됐잖아. 지금 이재명, 예, 겨우 겨우 석 달 됐어요. 이제 석 달. 그랬는데 벌써부터 이재명 내쫓겠다라고 하는 게 웃기지 않습니까? 특히 뭐 잘 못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지금 열심히 잘 하고 있는데 자꾸 이렇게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누가 그런 말을 합니다. 저기 수박 쪽 사람들이 아 이재명 언제까지 이재명으로 갈 수 있겠어? 적당한 때 바꿔줘야 되지 않아? 라고 하면은 어떤 많은 그 사람들이 그렇게 반박을 해요. 아니 이재명이 저렇게, 예? 많은 사람들한테 국민들한테 지지를 받고 있고 또 개딸들의 아주 적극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데 어떻게 이재명을 내쫓아? 라고 하면은 수박들이 이런답니다. 호남 민심이라면 개딸들을 꺾을 수 있다. 호남 민심이 있으면 된다. 라고 떠든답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런다? 호남 민심이 지금 민주당으로부터 떠나가고 있다. 그래서 이 호남 민심을 다시 되돌리려면 호남 출신 지도자여야 한다. 우리가 그냥 이재명 돕지 않겠다는 게 아니라 호남 쪽 민심이 안 좋아. 그런데 이 민심을 돌려놔야 되는데 이재명 갖고는 어렵겠고 호남 출신 지도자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야, 이거 말장난인데 꽤 그럴싸하게 들리죠. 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민주당 내에서 분위기를 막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분위기 조성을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수박들이 하는 짓이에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짓이고, 이게 꽤 여러 분야에서 많은 사람들의 귀를 사로잡고 있는 거는 분명합니다. 근데 지금 이 내용들이 뭐와 비슷하다? 지난 2016년에 문재인의 뒤통수를 때리고 나간 박지원이라든지 주승용 요런 사람들이 했던 얘기와 되게 비슷해요. 그때도 뭐, 아, 문재인을 호남이 싫어해. 호남이 싫어하면은 어떻게 당대표 안 되잖아. 물러나야지. 무슨 대선 후보야, 대선 후보는. 나가라 그래. 바꿀 때 됐거든? 안 바꿔? 우리 탈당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 문재인 당대표가 호남 5.18 묘지에 가가지고 무릎을 꿇고 절을 하는, 그래서 무릎을 꿇고 제가 뭘 고쳐야 되겠습니까? 라고 읍소하는 상황까지 갔었습니다. 눈물을 보이는 상황까지 갔었어요. 지금 똑같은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호남 민심을 핑계 삼아서 이재명을 갈아치워야 한다. 호남 쪽에서 분위기가 안 좋아. 다 이재명 때문이야. 그걸 바로 바꾸려면 호남 쪽 지도자가 필요해. 참, 그런, 자, 이런 놈들이 있으니까 민주당이 선거에서 이길래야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놈들이 설치는데 지선에서 어떻게 이기며 대선에서 어떻게 이깁니까? 얘들만 아니었어도요, 어처구니 없이 지지 않았을 거예요. 호시탐탐 이재명을 음해하고 이재명을 꺾어내리려면, 근데 사실 이것도 되게 보면은 옛날에 2012년 때는 비슷해. 2012년 때 문재인 대통령이 그 당시 민주인 후보가 거의 혼자서 선거운동을 하다시피 했어요. 친문 직계들만 선거운동을 하고 민주당 당내의 조직은 선거운동을 안 한다는 얘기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1.6% 차이가 아주 아슬아슬하게 졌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민주당 당 조직이 제대로 움직였으면 그게 안 됐을 거라 얘기하죠. 자, 이번 대선도 마찬가지예요. 이번 대선은 당 조직이 좀 움직이긴 했습니다만 뭐가 안 움직였다? 예. 우리가 맨날 수박이라고 얘기하는 그 사람들 안 움직였어요. 부산의 배재정 손도 깜짝 안 했어. 그런데 나중에 선거 끝나고 난 다음에 나중에 뭐 낙선 뭐 자기 저기 지방선거 하려고 피켓 들고 나오더라. 선거 운동을 할 때 얼굴 한번 보기 힘들었어요. 최인홍 가는 걔도 마찬가지야. 부산 쪽은 제가 너무나 잘 알죠. 누가 선거에 그렇게 선거운동에 이렇게 제대로 나서지 않았는지. 제가 살고 있는 가평도 마찬가지예요. 가평에 이재명 플랜카드 한번 보기 어려웠어. 플랜카드도 잘 안 걸어놓더라고. 도대체 걔들은 뭐 하는 애들인데 그럽니까? 자, 결국에 이 경기 북부 이쪽에 그 똥파리들이 많다 그러더니 딱 그 영향이 그대로 온 거예요, 지금. 자, 그들이 아니었다면 우리 안 졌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2014년, 2012년에 문재인을 흔들었던, 2016년에 문재인을 흔들었던 바로 그 자들이 지금 뭐라고 있다? 이재명을 또 흔들고 있다. 똑같은 논리로 호남을 악용해가지고.
호남이 없으면 나라가 없다. 그 얘기를 하면서, 아, 그 말은 맞는 말인데 지들이 호남 민심을 얼마나 알며 호남 민심이 왜 지금 민주당이 실망하고 있는데, 제가 보기는 그래요. 민주당이 제대로 싸움을 못하기 때문에 좀 시원하게 싸워줬으면 좋겠는데 싸움을 못해서 그래서 지금 답답하고 싫다고 하는데 지금 왜 이재명 탓을 합니까? 싸움 안 싸우는 놈들이 누군데? 응? 자, 어쨌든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만들어서 이재명을 음해하는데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 거의 이재명, 얘네들은 거의 이재명 지금 음해를 하는데 거의 자기들 뭐 올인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그러면서 얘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 호남 민심을 바로 잡으려면 호남 지도자가 있어야 된다. 자, 이게 누구? 예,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람이죠. 예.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벌써부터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아까 제가 바이럴 마케팅을 하고 있다 그랬죠. 이 바이럴 마케팅이 꽤 열심히 아주 광범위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확인한 바는 그래요. 너무 광범위하고 조직적이어가지고 제가 가는 곳마다 이 얘기를 듣습니다. 저한테도 슬그머니, 아이, 우리 장부장도 이제 좀 갈아탈 때 되지 않았어? 중앙대라서 그래? 씨발 진짜 짜증나서. 아 정말 제가 아우 진짜 한 대 때릴 뻔했다니까 내가. 자, 그런 놈들이 설친다고 탄식하는 민주당 관계자가 있는 반면에, 예, 대놓고 저한테 야 이제 너도 갈아탈 때 되지 않았어? 적당한 시점에 갈아타. 아니 너무 그쪽 한쪽으로 몰지 마. 에이씨 뭐 한쪽으로 몰아 씨. 아우 씨 진짜. 그딴 얘기를 지금 떠들고 다니는 자들이 있었디다. 아, 씨, 진짜. 서글픕니다. 많이 서글픕니다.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벌써 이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참 슬프죠? 예. <laughs> 자, 욜로레이어님, 예, 소액이지만 응원한다고 하셨고요. 팩트에 기반한 취재력 최고입니다. 라고 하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열심히, 예, 더욱더 열심히 뛰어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싶어하는 얘기들 꼭 제가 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늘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이거예요. 의외의 인물이 지금 이 수박들과 함께 움직이고 있더라. 아직까지는 제가 직접 확인을 못했어요. 확인하려고 합니다. 근데 깜짝 놀랄 사람이에요. 아니 네가 왜 시저가 자기를 암살하러 온 사람 중에 자신의 양아들이었던 브루투스가 있는 걸 보고 브루투스 너 마셔라고 그랬댔죠. 예, 너 마셔! 라고 생각이 들 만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마치 유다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처럼. 아씨. 수아조원조님, 자, 수박들이 이제 아웃해야 합니다. 힘냅시다 라고 하셨는데, 자, 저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지금 이렇게 수박들이나 이렇게 낙엽계 의원들이 설치는 거는요, 그만큼 이 사람들이 불안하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이재명이 잘못할 거다, 잘 못할 거다라는 생각이 들면요, 그냥 하는까지 해봐 라고 하겠지. 그런데 뭐 이재명이 잘할 것 같거든. 그러니까 설치는 거예요. 이재명이 진짜 당내 리스크가 있다, 뭐 사법 리스크가 있다, 지들 생각대로 이재명이 감옥에 갈 것 같다, 가게 냅두지. 그럼 입 다물고 가만히 있지. 진짜 갈 것 같으면 가만히 있으면 되지. 괜히 쓸데없이 욕을 왜 먹어. 검찰이 알아서 치워줄 건데. 근데 진짜로는 안 갈 것 같거든. 저대로 두면 이재명이 물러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 갈 것 같거든. 그러면은 그 전에 이재명이 잘하기 전에 끌어내려야 될 거야. 그래서 지금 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즉 어떻게 보자면은 지금 수박들이 저렇게 설치는 것은 지들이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게 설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잖아. 지들은 이재명이 싫어. 얘네들 수박들은 이재명이 싫어. 이재명이 싫어서 이재명이 물러나길 바래. 근데 지들이 그랬다며. 에? 검찰이 이재명을 잡아간다고. 어? 사법 리스크가 있다며. 아, 그러면 사법 리스크가 생기게 냅둬. 이재명 잡혀가게. 지들 이재명 잡혀갈 때 가만히 있겠지. 잡혀가면 자동으로 해결되는 거 아니야. 지들이 뭐 물러나라 말할 이유가 뭐가 있어. 그치? 검찰이 해결해 줄 건데 몇 달만 참으면 될 건데 굳이 지금 이재명 물러나라 물러나라 할 필요 있어? 어? 괜히 지들 인심 잃게? 진짜로 지들이 볼 때 이재명한테 사법 리스크가 있다 생각이 들면은 내가 같으면 팔짱 끼고 가만히 있을 거야. 모른 척 이러고 있을 거야. <laughs> 그러잖아.
지금 이제 들어온 지 석 달 됐는데 지금 검찰 저렇게 설치고 있으면 조만간 들어가겠네. 그 조만간 들어가서 못 나올 것 같다? 그럼 기다리면 되겠네. 그때 가서 뭐 바꾸자 하면 되겠네. 왜 지금 미리 나서서 얘기할까요? 예. 이재명이 안 잡혀갈 것 같거든. 이재명을 못 잡아갈 것 같거든. 그리고 이재명이 안 자빠질 것 같거든. 잘할 것 같거든. 그러니까 뭐 이런 걸로 흔드는 겁니다. 어떻게 보자면 이 수박들의 불안함이 저렇게 나온 거다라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이 드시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laughs> 자, 누가 정청래 아니냐? <laughs> 정청래 의원은 아니에요. 정청래 아니에요. <laughs> 놀래자, 에이. 우리 그렇지 그 사람이 그러겠어. 그렇진 않아. <laughs> 아닙니다. 그 사람 아닙니다. 예. 자, 랑맨TV님 들어오셨네요. 예. 클라라님, 예. 탄압 속에서도 일 잘하고 있는 이재명 지지하고 함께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예, 이재명이 잘하고 있고 검찰이 결국에 이재명을 넘어뜨리지 못할 거라는 거를 알기 때문에, 예, 지금 같이 흔들어줘야지 혹시라도 자빠질까 봐, 예, 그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너무, 예, 열받아 하지는 맙시다. 지식기들이, 예, 쫄아서 그렇다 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자, 두 번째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그러면은 다음 얘기로 넘어갈까요? 자, 다음 얘기는 김진태